할렐루야. 오늘도 성령님은 살아계셔서 우리를 매일매일 인도하고 계십니다. 오늘도 우리가 내드리는 것만큼 우리를 모든 것에서 인도하실 것이고, 그리고 또 우리가 하나님 말씀이 생각나게 하시고, 또 장래를 알려주시고, 예, 이렇게 하시는 일들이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는 일을 우리 안에서 행하고 계십니다. 오늘 십이월 이일입니다. 오늘 금요일이고요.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제목은 세 가지 중요한 덕목이라는 제목입니다. 예, 많은 그 그리스도인으로서의 많은 덕목이 있겠지만, 아, 성경에 나온 많은 덕목이 있지만 그 중에 가장 기본적인 중요한 덕목 세 가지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삼 장 십삼 절 같이 읽겠습니다. 그런즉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중 제일은 사랑이라. 예, 그래서 이 중요한 가장 기본적인 중요한 덕목 세 가지는 믿음과 소망과 사랑, 아, 이 세 가지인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읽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사역하실 때 그분의 메-, 메시지에는 특별한 다른 무언가가 있었습니다. 그 특징은 바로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로 얘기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을 때 듣는 자들 안에 믿음이 살아났습니다. 그분께서는 그들에게 아버지를 소개하셨으며 그들의 삶을 향한 아버지의 뜻을 밝혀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께서 그들을 위해 하신 일과 어떻게 그들이 하나님의 유업을 누리며 살 수 있는지를 알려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또한 그분의 메시지를 통해 사람들에게 소망을 주셨습니다. 그분은 미래를 실재하는 것으로 만드셨으므로 그들에게 소망을 가져야 할 이유를 주셨습니다. 그분의 메시지는 또한 하나님의 사랑을 표현하고 전달하셨습니다. 그분은 단지 사람들에게 축복의 말만 하신 것이 아니라 그들을 만지시며 사랑으로 그들과 교제를 나누셨습니다. 그분은 사람들을 사랑하심으로써 하나님께서도 그들을 사랑하신다는 것을 알 수 있게 하셨습니다. 그분은 액체와 같은 사랑, 끊임없이 흐르는 사랑을 나타내셨습니다. 그분의 심지 안에서 당신은 그 사랑을 느낄 수 있습니다. 심지어 예수님께서 책망하셨던 사람들조차도 그분의 사랑을 느끼고 경험했습니다. 그분께서는 행동하시는 사랑이셨습니다. 예, 바로 예수님의 삶 자체가 얼마나 믿음을 계속 불러일으켜주는 그런, 아, 그 분이셨고, 소망을 정말 어두운 가운데도 소망을 일으켜주시는 분이었고, 어, 그리고 마지막으로 정말 어디서든지 아, 사랑을 느끼게 하는 그런 분이었다라고 말씀합니다. 정말 우리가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로서 이렇게 아름다운 최고의 모습을 보여주셨는데, 에, 우리 정말 삶에도 이런 세 가지 덕목은 기본적으로 그리스도인이라면 반드시 있어야 하는 그런 기본적인 덕목들입니다. 항상 우리가 사람들을 세우고, 어, 믿음을 세워주는 자로 우리가 기능하고, 또 어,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도 항상 우리가 소망을 가-, 잡을 수 있도록 우리가 도와주고, 그뿐 아니라 정말 하나님의 사랑의 표현의 도구가 되는, 어, 그런 삶이 바로 그리스도인으로서 하나님 자녀의 삶입니다.
그래서 어린아이들조차도 그분께로 이끌렸던 것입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볼 때마다 그분께 달려왔고 수많은 군중들이 그분께로 몰려들었습니다. 성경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즐겁게 듣더라. 여기저기서 사람들이 그분의 말씀을 듣고 그분과 함께 하기 위해 왔습니다. 왜냐하면 그분의 말씀 안에서 그들은 사랑을 보고 들었기 때문입니다. 그분이 계신 곳에서 그들은 평안했으며 담대해졌고 소망으로 가득 차서 그들의 믿음은 살아있게 되었습니다. 예. 결과적으로 이 세 가지 덕목으로 주님께서 늘 음, 그 사셨기 때문에 아, 그 예수님의 주변에는 항상 사람들이 많이 몰려들었고, 그 다음에 그들은 정말 예수님의 임재 안에서 평안했고 안전하게 느꼈고 담대해졌고 또 어, 새로운 믿음을 발휘할 수 있게 세워졌고, 그리고 소망 가운데 에, 그 소망을 다시 불러일으킬 수 있었고, 예, 정말 아, 그 이렇게 세워지는 작업이 예수님의 임재가 있는 곳마다 있어서 사람들은 아, 예수님께 몰려들었습니다. 그리스도인 혹은 복음 사업자, 사역자로서 예수님과 같은 종류의 결과를 얻기 원한다면 이 세 가지 덕목이 당신의 삶에 있는 어마어마한 매력이 되어야만 합니다. 당신이 하는 일과 말과 성격과 행동에서 이 세 가지가 분명하게 드러나야만 합니다. 복음을 전할 때도 믿음이 당신으로부터 당신의 말을 듣는 사람에게로 흘러가게 하십시오. 그들의 심령 안에 있는 소망을 불러일으키십시오. 무엇보다도 그들이 예수님의 사랑을 경험하고 그분께서 그들을 조건 없이 사랑하신다는 것을 그들 심령으로부터 알도록 하십시오. 할렐루야. 예. 음, 우리가 이 세 가지 그 믿음과 소망과 사랑, 아, 이런 덕목이 늘 있는 삶을 살아야 되는데, 특별히 이제 마지막 부분에는 우리가 어느 곳에 있든지 일과 말과 성격과 행동을 통해서 이 세 가지를 항상 드러내는 사람으로 살아라 이렇게 얘기했고요. 그뿐 아니라 우리가 특별히 복음을 전할 때도 어, 믿음이 정말 예수 안 믿는 사람들이 사실 소망이 없죠. 아, 그래서 그 소망을 세워주고 그 다음에 믿음을 불러일으키고 그리고 그리스도의 사랑을 느끼게 하는, 아, 정말 그리스도의 조건 없는 사랑을 아, 느-, 그 경험하게 하는, 아, 그렇게 하는 것이 에, 필요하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참고 성경 구절 보겠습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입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 보겠습니다. 육 절. 그러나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그분이 존재하시는 것과 그분이 자기를 열심히 찾는 자들에게 보상하시는 분임을 마땅히 믿어야 하느니라. 예, 그래서 우리가 믿음, 항상 믿음의 삶이 하나님을 기쁘게 하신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그분이 어떤 자인지와 또 그분을 찾는 자에게 반드시 보상하는, 보상하시는 분임을 믿는 것이 우리가 믿음으로서 가져야 될 그런 그 어, 덕목입니다. 꼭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가져야 될 기본적인 덕목이죠. 자, 두 번째로 우리 로마서 오 장을 보겠습니다. 예, 로마서 오 장에는 우리 안에 사랑이 부음받아 있다고 이제 말씀하고 있는데요. 로마서 오 장 이 절부터 한번 오 절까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또 그분으로 인하여 우리가 서 있는 이 은혜, 은혜 안에 믿음으로 나아가며 영광의 소, 그 하나님의 영광의 소망 안에서 즐거워하느니라. 이뿐 아니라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환난은 인내를 이루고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앎이라. 소망이 부끄럽지 않은 것은 우리에게 주신 성령에 의하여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속에 부어졌기 때문이라. 예, 그래서 우리가 그 믿음으로 나아가서 하나님의 영광의 소망 안에서 우리가 즐거워하기 때문에 어려움이 있을 때에도 우리가 항상 아, 정말 소망을 가지고 소망이 이루어지는 것을 알고 이런 과정들을 통과하면서 어, 내가 원하는 그 소망들이 이루어지는 준비를 하는 거라고 우리가 알기 때문에 어, 환난 가운데서 우리가 기뻐하고 그래서 인내를 이루고 그리고 인내는 우리 성품을 만들어서 결국 그런 성품은 내가 원하는 바 소망을 이루어지게 해준다. 그리고 소망은 반드시 이루어지는데 왜냐하면 하나님의 사랑, 아가페 사랑이 우리 안에 부어져 있기 때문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여기 보니까 우리가 이미 정말 소망과 그 다음에 믿음과 그 다음에 우리가 사랑 안에서 기능하는 삶에 대해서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갈라디아서로 가겠습니다. 갈라디아서. 갈라디아서 오 장 오 절 육 절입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오 절 육 절입니다. 근데 믿음과 소망과 사랑은 항상 함께 역사하게 되죠. 그래서 어, 그 어, 소망이 있다면은 어, 그 소망을 이루어주는 것이 믿음이고요. 아, 그 다음에 아, 그 또 믿음은 사랑으로 말미암아 기능하는 것이고 역사하기 때문에 믿음은 사랑으로 말미암아 기, 역사하게 되죠. 그래서 사, 소망과 아, 사랑과 믿음은 함께 어우러져서 역사하게 돼 있습니다. 오 절 육 절 같이 읽습니다. 이는 우리 성령을 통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의 소망을 기다림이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할례나 아, 무할례나 쓸모가 없고 오직 사랑으로 역사하는 믿음뿐이니라. 예. 성령을 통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의 소망을 기다린다. 그래서 소망을 기다릴 수 있는 것은 우리가 믿음이 있기 때문이고, 근데 이 믿음이 또 역사는 바로 사랑으로 역사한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는, 이 세 가지 중요한 덕목은 함께 어우러져서 어, 그 어, 역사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함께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저는 믿음, 소망, 사랑을 나타내는 능력이 있고 탁월하며 효과적인 복음의 사역자입니다. 저는 열정과 뜨거움과 헌신을 가지고 복음을 전파합니다. 저희 행동에서 그리스도의 사랑이 드러나고 저희 말에서 그분의 사랑이 들리며 저희 성품에서 그분의 사랑이 보여지고 제가 하는 일들에서 그분의 사랑이 나타납니다. 저는 제가 만나는 모든 사람을 구원으로 인도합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아마도 우리가 누군가를 정말 아, 믿음으로, 믿음을 가지고 어, 소망을 주고 어, 사랑으로 우리가 그 사람을 대한다면은 불신자라면 우리가 반드시 복음을 전하는 행위로 아, 이 우리 그, 어, 상, 그 사, 상황들을 우리가 아, 접할 때 우리가 구원을 그 받도록, 그 영혼이 구원을 받도록 아, 한, 하는 것은 바로 이 세 가지 덕목이 우리 안에 에, 그 기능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어떤 사람이 아, 소망 없이 살아가는 그런 불신자의 삶을 보면서 그건 그대로 내버려 두지 않고 그 사람에게 정말 소망의 삶으로 또 믿음으로 정말 사랑으로 우리가 그를 섬길 때 바로 우리는 영혼을 구원할 수밖에 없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복음을 전합니다. 혹 그가 아, 거절하면서 우리를 무안하게 하는 그런 과정이 있다 하더라도 우리가 포기하지 않는 것은 바로 그 사람을 사랑하기 때문이고, 또 그 사람에게 새로운 소망을 주고 싶기 때문이고, 또 그 사람의 미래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아름다운 삶을 예비하고 있다는 그런 믿음이 있기 때문일 것입니다. 예, 오늘도 이 세 가지 덕목 가운데 언제나 이 아름다움을 나타내고 일과 말과 성격과 행동에 있어서 이 세 가지가 드러나는 그런 삶으로 사시고, 또 특별히 우리 불신자를 만난다면 아, 정말 영혼을 구원하는 그런 아름다운 삶으로 만들어 가십시오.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